안녕하세요, 차선생입니다. 제가 최근 올린 영상, 마지막 영상 이후로 사실 눈 수술 때문에 업로드가 좀 많이 늦어졌습니다. 죄송합니다. 눈이 이제 조금 붓기가 빠져서 이제 다시 영상을 좀 찍어 보려고 하는데, 오늘 영상은 이제 전면 어깨가 아프신 분들을 위한 영상이고요. 요거에 대한 팁을 조금 드리려고 합니다. 어, 일단은 전면 어깨가 아프신 분들 같은 경우는 이제 많으신 분들께서 유추하는 게 round shoulder 때문에 이게 전면 어깨가 좀 말려서 많이 아프다라고 말씀하시는데, 그 부분이 반은 맞고 반은 좀 틀리다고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우리가 이제 전면 어깨가 아픈 분들 같은 경우는 쉽게 설명드리면 이렇게 좀 설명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전면에서 이제 우리가 소흉근이라는 근육, 작은 가슴이죠. 그리고 이제 대흉근이라는 큰 근육, 이 두 개가 있는데, 여기서 이제 소흉근에 대한 친구들이 위에, 이 친구들이 자꾸 위에서 일을 못하고서 아니면 혹은 너무 많이 써서 얘가 자꾸 타이트해져서 잡아 당기게 됐을 때는 어깨가 자꾸 전면으로 쏠리는데, 사람은 절대 이런 식으로 어깨를 앞으로 쏠아서 살진 않아요. 얘를 자꾸 피고서 살려고 하는데, 우리가 아무래도 타인에 대한 신경계 때문에 좀 피려고 하는 것 같아요. 근데 이제 몸에서는 앞으로 가라고 하는데, 이제 내 신경계적으로는 얘들 뒤로 빼라고 해버리니까, 쉽게 말씀드리자면 줄다리기 형상을 좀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깨가 앞에서는 한 명이 당기고 이렇게 앞으로 당기고, 뒤에서는 또 한 명이 뒤에서 당겨버리고, 그러니까 얘가 중간에서 이제 탈이 나는 거죠. 쉽게 설명드리자면. 예, 그렇다 보니까는 첫 번째로 우리가 이제 이 케어를 하기 위해서 제일 빠르게 좀 케어할 수 있는 방법이 이 손을 뒤로 넘겨주신 다음에요. 그러면 이제 가슴이 팽창되잖아요. 그 상태에서 전면 어깨랑 제일 밀접한 부분 바로 안쪽에 바로 한 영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들어오신 다음에 이 소흉근에 대한 걸 먼저 풀어줘요. 얘들이 어느 정도 좀 풀리고 나면은 이제 처음에 만져보시면 좀 딱딱하게 굳어있는 경우도 있고요. 반대로 이제 뼈처럼 이렇게 까끌까끌하게 뭐가 걸릴 거예요. 그걸 이렇게 슬슬 풀어주시고, 그게 좀 풀리고 나면은 손을 뒤로 넘기는 데 있어서 얘가 자꾸 부드러워지다 보니까 자꾸 손이 더 위로 올라갈 거예요. 그럼 그렇게 자꾸 올려서 얘를 자꾸 풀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로 접근해야 될 게 대흉근이거든요. 가슴 중앙부에 대한 부분을 좀 풀어주셔야지만 완벽하게 좀 풀린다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 대흉근 같은 경우는 우리가 엎드려 주무실 때 땅바닥이랑 그냥 지면이랑 좀 많이 붙다 보니까 이거에 대한 기능이 활성도가 잘 안 돼요. 그러다 보니까 이 친구가 풀렸을 때는 결국에는 위에 대한 부분까지도 같이 풀리다 보니까 이게 같이 퍼진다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 대흉근에 대한 부분을 좀 누르다 보면 안쪽에 뼈처럼 이렇게 막 느껴지는 부분이 있을 거예요. 그 부분에 대해서를 이걸 다 붕괴시켜 주시면은, 풀어주시게 되면은 아무래도 얘가 쭉쭉쭉 늘어나시거든요. 그렇게 됐을 때는 이 전면 어깨에 대한 이제 통증이 많이 완화가 되실 거고요. 근데 반대로 내가 소흉근에 대해서는 풀어놨는데 대흉근까지 접근하지 않고 소흉근에 대해서만 자꾸 풀어놓게 되면은 그거는 또다시 재발할 가능성이 한 팔십 퍼센트에서 구십오 퍼센트까지는 간다 생각하셔야 될 것 같아요. 왜냐면 작은 근육은 큰 근육한테 어쩔 수 없이 먹힐 수밖에 없는 사슬 구조이기 때문에 그렇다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 그러다 보니까 소흉근을 먼저 그냥 어깨 전면이랑 제일 밀접해 있는 친구를 먼저 풀고 그 다음번에 그거에 대해서 조금 더 멀리 있는 대흉근이라는 친구, 가슴에 대한 친구를 좀 풀어주시면은 좀 빠른 효과를 좀 보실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어, 이거를 무작정 풀기만 하면 되냐라고 역질문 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은데, 저 같은 경우에는 제일 좋은 방법은 가슴 운동을 한번 해주고, 그러니까 뭐 푸시업을 한번 해주고, 뭐 열 개를 한다든지 아니 삼십 개를 한다든지 오십 개를 한다든지 뭐 이런 식으로 해주고, 그런 다음에 한번 풀고 또 다시 한번 해주고 풀고, 이 방식이 제일 좋다 생각하거든요. 그 이유가 뭐냐면 근육이 자꾸 수축을 하게 되면은 자꾸 지방성을 밀어내요. 근육을, 아, 지방성을 근육이 자꾸 뚫고 나오려고 해요. 그러다 보니까 풀 수 있는 여건들이 자꾸 더 생겨요. 근데 반대로 수축성 운동을 해주지 않고 웨이트성 운동을 해주지 않고 풀기만 풀게 되면은 몸은 자꾸 이완성으로 바뀌어요. 그러면 얘들이 잡고 있는 근육이 없다 보니까는 이젠 반대로 뒤로 가려는 습성이 더 강해지다 보니까 거기서 또 오류 범위가 좀 나타날 수 있기 때문에 개인적으로는 푸시업을 하고 나서 풀어주고 푸시업을 하고 나서 풀어주고 이 방식을 좀 채택하고 싶고, 어, 이게 몇 번 풀다 보면은 한 세트에 한 번 푼다고 해서 이게 풀만한 건덕지가 생기는 게 아니고 이 세트에 한 번, 삼 세트에 한 번, 사 세트에 한 번 이런 식으로 좀 생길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이제 어, 좀 적응이 됐다, 푸는 거에 대해서 좀 적응이 됐다 싶을 때는 세트를 조금씩 늘려가면서 그 세트에 맞게끔 좀 풀어주시는 게 제일 탁월한 효과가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오늘에 대한 그 전면 어깨 통증에 대한 내용을 좀 정리해 드리자면, 어, 푸시업을 한번 하고 나서 그 다음에 이제 이 나무 막대기 같은 거 있죠? 아니면은 일반 뭐 핸드폰 같은 걸로 내가 아픈 쪽이 왼쪽이다, 그럼 손을 뒤로 해주신 다음에, 그런 다음에 이 뭐 스마트폰이라든지 아니면 나무 막대봉 같은 걸로 가슴 주변부를 자꾸 꾹꾹 눌러줘요. 문질러주면 딱딱한 게 뭐가 걸릴 거예요. 그게 풀리고 나면 이제 가슴 쪽 중앙부 쪽으로 넘어와서, 중앙부 쪽으로 보시면은 남자들은 가슴 하부 쪽으로 이렇게 뼈같이 이렇게 우리 왜 가슴 라인 이쁜 친구들 보면 남자들 같은 경우는 이렇게 직각 모양처럼 나오거든요.
그 라인을 따라서 뼈처럼 이렇게 굳어진 곳이 좀 많이 느껴질 거예요. 그 부분을 다 봉쇄시켜준다 생각하시면 좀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처음에 좀 많이 아프시겠지만 멍도 많이 들고 이제 풀고 나면 다음날 손으로 스쳐도 아프고 그러실 텐데, 그 구간들이 지나고 지나고 지나면은 결국에는 이제 어깨가 많이 편해지기 때문에 이 방법은 꼭 한 번씩 해보셨으면 좋겠고요. 뭐 푸시업이 아니더라도 벤치프레스를 하고 나서도 꼭 해보셨으면 좋겠고, 아무쪼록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이제 눈이 붓기가 좀 많이 빠졌기 때문에 오늘부터 다시금 이제 영상 좀 차근차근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궁금하신 부분은 밑에 댓글로 남겨주시면은 제가 이제 거기에 대해서는 좀 더 쉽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으며, 다음 시간에 관련해서는 어깨 이제 측면부에 대한 설명을 좀 해볼까 하거든요. 측면부에 대한 통증. 그리고 이제 또 보시면서 아, 이 통증은 어떻게 해야 돼요? 라고 질문 주시는 분들이 있으시면 그 부분에 대해서도 다시 영상을 좀 제작할 생각이니까 좋은 의견 있으시면 밑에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